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자, 자연산 민어이고요. 한 마리에 칠 점 사 킬로그램부터 칠 점 영, 뭐 육 점 팔, 육 점 삼, 육 점 영, 오 점 구, 사 점 구 그렇습니다. 민어는 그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저기 가격이 틀려져요. 오 킬로그램 이상은 가격이 점점 좀 비싸집니다. 클수록 뭐 작은 것은 가격이 좀 다운되니까 보시면 되고요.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썰어서 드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다른 생선과 틀리게 민어 같은 경우는 약 한 뭐 일주일 정도 냉장 보관해 갖고 숙성으로도 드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뼈는 반으로 나눠갖고 보내드리니까 그 매운탕보다는 무시 많이 넣어갖고 뭐죠? 그 저 지리탕으로 맑은탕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으로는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사십 마리짜리고요. 십일 점 사 킬로그램. 뭐 크기 차이 약간씩 있어요. 십일 점 일 킬로그램, 십 점 구 킬로그램. 안강만 거예요. 싱싱합니다. 다음으로는 십오 인 먹갈치입니다. 보시면 손가락 삼 지 정도 돼요. 오 점 이 킬로그램. 그 다음에 오 점 영 크기 차이 있고요. 배터지는 좀 소량 섞여 있었, 있어요. 사 점 팔, 사 점 육, 열다섯 마리짜리예요. 열다섯 마리 담았습니다. 그리고 십팔 미 오 점 팔 킬로그램. 자, 이런 차이가 있고요. 자, 손질은 이렇게 머리 떼고 꼬리 떼고 지느러미 잘라불고 손질했거든요. 이렇게 보내드립니다. 자, 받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칼로 해갖고 살짝 그 이거, 이거 반닥반닥 그 비닐은 드시면은 소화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칼로 이렇게 긁어버리세요. 그리고 여기 구워 드시거나 조림이나 반찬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살오징어입니다. 서른여섯 마리 십이 킬로그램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스물여덟 마리 십 점 육 킬로그램. 이거 한 상자 반 상자 나가니까. 그리고 이거 손질할 때 손질해서 그 물로 씻을 때 소금을 약간 섞어 갖고 씻으면 더 잘 닦입니다. 좀 참고하십시오. 그리고 투띠 갈치입니다. 구 킬로그램에 마흔일곱 마리에서 오십일 마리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. 이게 지금 배 터진 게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배 터진 게 싫으면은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걸 어, 일부러 속여서 파는 게 아니니까 배가 많이 터졌어요. 그러니까 가격이 싼 거고 또 크기 차이 약간씩 있고요. 자, 이게 지금 투띠입니다. 이러고 생겼어요. 이러고. 위에는 괜찮은데 뒤집으면은 배가 많이 터진 것도 있고, 이거 보면 이 배가 막 터졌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. 예. 그러니까 그 젓갈 담으려면 상관이 이대로 막 배 터진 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보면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배 터진 게 신경 쓰시면 주문 자체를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대가박 잘라불고 지름 자르고 꼴랑이 자르고 몸뚱아리만 해갖고 조림 같은 거 반찬 하시면 되거든요. 아주 적은 이거 물론 크기 차이 있지만은 보시면 뒤집어 놔갖고 지금 이거 한 거예요. 이렇게 지금.
그리고 얼음도 나름대로 신경 쓰고 지금 보내고 있는데 좀 실수하시니까 받았을 때 배가 안 터져야 되는데 좀 터지니까 좀 좋아하시진 않더라고요. 뭐 그, 그 점은 이해합니다. 그리고 소금간 해갖고 제가 십오 킬로그램로 맞춰서 이건 또 보내드린 거예요. 제가 지금 직접 소금간 해서 보내드린 겁니다. 지금 영상 보시면. 그리고 날짜 정하지 않고 이건 작업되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요. 자, 그리고 간재미입니다. 십이 미에 한 상자 열두 마리짜리고요. 암치입니다. 팔 점 사 킬로그램, 칠 점 사 킬로그램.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십시오.